부모님들께 나 이만큼 잘한다 라고 자랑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서 가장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.
남녀노소가 모두 다 오는 제 생애 첫 이제 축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.
청팀, 백팀 나눠가지고 했었고 국민체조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준비운동을 시작했어요. 점심시간이 학급 친구들 부모님들이 오시고 잔치 느낌이 좀 강했던 것 같고요. 차전놀이가 굉장히 좀 인상 깊었어요. 이렇게 모여서 올라가는 민속놀이 했던 게 기억이 좀 납니다.
근데 마스 게임 그래가지고 여러 인원이 이제 동시에 움직이는 체조를 하는 뭐 그런 것을 연습을 많이 했고요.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
가장 인기 있었던 종목은 뭐였을까요?
기억에 남는 종목은 줄다리기였는데요. 제가 잘했던 것 같아서 기억에 남습니다.
이어달리기, 계주라고 하잖아요. 열심히 응원하는 역할 했습니다.